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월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를 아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따뜻한 4월에 한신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세요. 하나님, 다음 주에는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또 우리들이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세요. 이 시간 한신의 모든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과 우리에게 맛있는 점심을 해주시는 급식 선생님, 스쿨버스 안에서 안전을 지켜주시는 운전기사님과 차량 선생님, 또 우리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시는 모든 선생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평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그리고 한신 어린이들이 선생님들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